오늘 아침을 먹는다는 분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왔습니다.
뭐가?
어? 여기 웬일이세요?
밥 먹으러 왔죠. 식당에 왜 왔겠어요?
밥 먹으러 왔습니다.
아, 아침에 이렇게 같이 원래 매일 드시나요?
매일은 아니고 한 번씩 합니다.
가끔씩 가끔씩. 피곤하네요. 아,
제 것도 있나요?
안 드실 거예요?
예, 아, 저는 속이 별로 안 좋아서 안 먹으려고요.
왜요? 네.
그럼 수저 뺄까요?
저 이거 빼도 될까요?
네네, 전 안 주셔도 돼요. 진짜로.
아,
진짜죠?
예, 예.
속마음 아닌가? 뺍니다.
예, 진짜 안 먹어요.
네.
원래 이렇게 팀원들 분들끼리 네, 모여서 식사를 자주 하시나요?
아, 지금도 찍고 있어요? 네, 저 몇 번 먹은 적 있습니다. 예.
입차가 좀 시간이 늦다 보니까, 그죠?
그쵸.
경남에서 유명한 국밥집입니다. 요거는 방아라는 잎인데 아시려나? 한국의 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향이 깻잎의 한 5배 정도 맛있어요.
방아잎 드시나요?
저 안 먹어봤어요.
저는 안 먹습니다.
아, 이 집의 김치 너무 맛있어요.
네, 맛있습니다.
진짜 맛있어요.
여기가 엄청 맛집인가요?
저는 너무 좋아해요, 이 집.
이름이 뭔가요?
김미개의 국밥집. 김미개의 국밥집.
김미게이요?
네, 김미개. 김미경의 사투리로 김미개입니다.
아, 아우,
김미개. 올림 진짜 안 드셔도 돼요?
네, 저는 괜찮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.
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와, 정말 맛있어 보이는 국밥입니다.
올림 진짜 안 드실 거예요?
네, 저는 진짜 안 먹어요. 아,
근데 아까 속이 안 좋다고 안 하셨어요?
입맛 없다. 입맛 없다.
여기요. 너무하네. 안 먹는다더만.
팀장님 지금 손 떠신 것 같은데.
핸드폰이 진동 와서 그래요. 안 드신다고 하셨잖아요.
아, 죄송합니다. 이곳 김해 2캠프에만 30명이 넘는 HR그룹의 가족분들이 있어서 입차 행렬이 끝이 없습니다.
정신없이 스캔 중인 용화님입니다.
보조 배터리를 엄청 큰 거 쓰시네요.
아, 네. 지금 스캔하면서 배터리 때문에 <laughs> 갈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 쓰고 있어요.
어제 대량건의 주인공 우성님입니다.
오늘은 대량건 없으신가요?
근데 오늘은 대량권이 없습니다.
그때 105개 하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?
아, 그때 말 그대로 진짜 꿀이었죠, 꿀. 맨날 그랬으면 좋겠다. HR 화이팅!
좀 가있어. 죽겠어.
오늘은 컨디션이 좀 어떠신가요?
안 좋아해. 어제 소파를 배송해가지고 죽을 것 같아.
소파를 배송하셨다고요?
이만한 거 알지? 니은자 된 거. 그 상가에 배송 들어갔어. 아, 어제 진짜 죽는다. HR 화이팅!
안녕하세요, 석기님.
네, 안녕하세요.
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?
HR 화이팅!
잘 가르쳐주고 있으신가요?
아, 예, 아주 <laughs> 진짜 세세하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.
진짜로요?
네. 예, 오늘 처음 교육인데 아주 잘 배우고 있습니다.
야간으로 들어가신다고요?
예, 예, 일단 야간으로 일단 출발하겠습니다.
눈치를 보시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죠?
안녕하세요. 오늘은 컨디션이 좀 어떠신가요?
괜찮은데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일 못하겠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집중하고
집에 가고 싶으시다는데.
못 가지?
만약에 많이 힘들다고 하시면 혼자 오늘 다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응.
오늘 몇 개 받으셨는데요?
600개.
와, 600개 혼자서 가능.
밤새 해보시라고. 인생 고.
이야.
직진.
대단한 자신감의 분홍님.
HR 화이팅! 사랑해요.
HR 화이팅!
근데 진짜 저처럼 저 회사 생활하다가 요 넘어오시는 분들은 첫 번째 드는 생각이 워낙 예전에 뭐 지입 사기라든지 택배 사기 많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면 HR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많죠, 많죠.
저도 제일 처음에 요거 소개를 받고 좀 반신 많이 했어요. 워낙에 그런 세상이 좀 그렇다 보니까.
예.
근데 예, 예.
과연 여기가 정말 괜찮은 회사인가?
네, 예, 예. 혹시나 나중에 연락 안 되지 않을까.
아,
<laughs> 워낙 저 분위기도 좋고 서로 이렇게 도와주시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또 전국에서 1등 업체에 제가 속해 있다는 거. 아, 또 그것도 너무 자부심 느낍니다.
나, 아.
사장님 보고 계시죠? 화이팅! <laughs>
<laughs>
지금 시국인데도 가성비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믿고 HR을 믿고 연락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시국에 이만한 직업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내가 봤을 때는. 안 그래도 이 영남권에는 안 그래도 일자리도 지금 별로 없거든요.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
저는 제가 60년을 살아오면서 진짜 남들은 상상도 못할 만큼 많은 직업을 가져봤습니다. 아마 기네스북에 올라도 될 만큼 많이 해봤습니다. 진짜 많은 일 해봤습니다. 도둑질하고 강도질하고 나쁜 짓 빼고는 다 해봤습니다. 택배 생활 제가 15년 하는 거는 이게 괜찮아요, 직업이. 그 중에서도 쿠팡 일은 또 개중에 나은 것 같아요. 고객하고 뭐 따로 통할 일도 없고, 제가 보기에는 뭐 인터뷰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괜찮아요. 해볼 만하다 생각합니다. HR 화이팅! 이 플렉스 일 참 좋습니다. 겁내지 마시고 도전해 보세요. 예, 해볼 만한 일입니다.
이렇게 김해에서의 3일이 끝나갑니다. 김해 2캠프의 모든 HR그룹 가족분들 화이팅입니다.